안녕하세요. 쪼꼬미 다육맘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쪼꼬미 엄마 며칠 동안 영상 올리지 못했어요. 그냥 분갈이하고 바깥바람도 쐬고 두루두루 돌아다녔답니다. 그렇지만 이웃님들의 영상 계속 보면서 기온차에 냉이도 입었고 풀꽃같이 물도 들었고 다양한 말씀 계속 듣고 있었어요. 물론 응원도 했지요. 저도 남사에서 데려온 아이들 분갈이 해서 여러분께 이제야 인사 올립니다. 그러면 분갈이한 아이들 모습 보여드릴게요. 팔천대 철화예요. 천원짜리 두 포트 사다가 나란히 심어주었답니다. 아직 물이 들진 않고 푸릇푸릇하지만 나름대로 수형이 멋진 것 같아 이렇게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찜해온 아보카도 크림, 이런 화분에 심어주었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다음 아이는 아모에나 다크스타. 그동안에 며칠 얼굴이 커진 느낌이 들어요. 풍성해지고 색감은 푸릇푸릇하지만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크스타와 아모에나. 다음 아이는 델로사, 혜성금, 라임엔칠리 이런 화분에 심어주었어요. 라임엔칠리, 혜성금, 델로사 이렇게 나름대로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댓글에 청옥을 보여주시라는 말씀이 있으셔서 저희 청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롱한 화분에 두 포트를 심어주었는데요. 길게 늘어뜨린 청옥의 모습에 저도 한 가지 바람이 생겼답니다. 그래서 길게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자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늘어지면 정말 아름답겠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집 쪼꼬미 희성과 혜성금 예쁜 모습 보여드리고요. 어제 제가 탄천에 갔다가 무심코 하늘을 보았는데 하늘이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화면에 담아 놓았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